아우디 차량의 옥스 생성 후 스마트폰으로 음악 듣기 가능한 아우디 이천 A6 이천사 년식부터 이천구 년식 또는 이천십 년식까지 사용 가능한 옥스 광 옥스 인터페이스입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바로 연결하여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여기에 블루투스를 장착하여 블루투스로 음악 듣기도 가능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제품이며 예전에 구형 제품에서 에러 문제가 있던 것을 모두 해결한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품은 삼십오만 원에 장착 가능하며 구형은 오늘부터 좀 낮은 가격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특히 아우디 A6나 A8 그리고 Q seven 이천사 년부터 이천구 년식 차량에 외부 입력 옥스가 없어서 고생하시, 고민하고 계시던 분들에게 아주 딱 맞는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우디 전용 광 옥스 인터페이스 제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마트폰으로 바로 연결하여 음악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작업, 작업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카 하이파이 앤 커스텀자 오토사운드 이십팔 돈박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Jack by jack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연결 가능합니다. 옥스 원, 옥스 투, 옥스 쓰리까지 연결 가능하며 광으로 통신하기 때문에 음질이 잡음 없이 깨끗합니다. 감사합니다. 카 하이파이 앤 커스텀자 오토사운드 이십팔 돈박스였습니다. 아우디 전용 옥스 인터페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